이 만화책은 정말 노벨 웹툰상을 받아야 된다. 왜 만화 독자들이 초판에 그렇게 열광할까? 아니면은 재미있는 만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가면 쓰고 있는데 제 눈 안에 하트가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저에게도 인연이 깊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재미있게 읽으실 작품 3권을 가져왔습니다. 극락왕생, 주술회전 팬북, 그리고 고래별이라는 작품입니다. 첫 번째 작품인 극락왕생은 이 책의 등장인물인 자언이라는 인물은 당산역 귀신인데요. 관음의 자비 아래 어느 날 인생에서 가장 중요했던 한 해를 살게 됩니다. 그리고 고등학생 때로 돌아가게 돼요. 여러분들 혹시 수능 특강 푸셨나요? 아니면 혹시 어렸을 때 노래방에서 체리필터의 낭만 고양이를 부르신 적이 있나요? 이 경험이 하나라도 있으신 분이라면 더욱 재미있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검증된 작품인데 앞으로 아주 많은 화제성을 폭발적으로 잠재하고 있는 만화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2019년 대한민국 콘텐츠 대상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을 수상했고요. 또 OTT 서비스로 곧 제작될 만화라서 원작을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작품은 주술회전 팬북이라는 작품인데요. 초판 부록이나 이런 것들에 크게 연연하지 않는 타입이었는데 왜 만화 독자들이 초판에 그렇게 열광할까? 아니면은 이 만화책의 부록에 왜 이렇게 열광할까? 라는 거를 정말 뼈저리게 느끼게 해준 만화 MD로서도 굉장히 소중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주술회전 팬북은 일단 부록으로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책 모양 크기의 아크릴 일러스트 두 가지가 들어있어요. 여기에 캐릭터 고조 사토루와 그리고 다른 등장인물이 나와 있는 그 아크릴 일러스트 카드가 있어서 소장본으로도 굉장히 가치가 높고요. 이게 정말 실물로 봤을 때 매력이 엄청난 책이라서 꼭 구매해서 소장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작품은 고래별이라는 작품입니다. 이 책 역시도 2020년에 오늘의 우리 만화상이라고 만화책에서 굉장히 권위 높은 만화상을 수여한 만화이기도 하고요. 어떤 네티즌의 댓글을 보면은 이 만화책은 정말 노벨 웹툰상을 받아야 된다라는 댓글이 있는데 정말 진짜 받아야 되는 만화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재미있는 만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데르센의 동화에서 인어공주는 목소리를 잃잖아요. 여기 주인공도 목소리를 잃는 주인공이 한 명이 나오게 됩니다. 고래별이라는 찻집을 배경으로 일제강점기 경성의 독립운동가들의 투지와 또 그 뒤에 숨겨진 그들의 로맨스를 다루고 있는 만화입니다. 네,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2라운드를 올라오게 해준 지옥이라는 작품이죠. 지금 가장 화제작인 지옥의 연상호 감독 그리고 최규석 작가의 친필 사인이 들어간 포스터를 10분께 드리겠습니다. 저를 꼭 투표해주세요.